안녕하십니까. 건강보다 영상이 먼저 남자 강력입니다. 오늘은 이 칸차나부리를 떠납니다. 칸차나부리를 떠나서 조금 더 북쪽에 있는 조금 더 작은 도시 수판부리라는 데로 갑니다. 물론 여기도 전 뭐가 있는지 모릅니다. 그냥 갑니다. 바로 여기 앞에 터미널 있잖아요. 여기서 이제 11시에 버스가 있고 또 1시 반에 버스가 있는데 지금 11시 버스를 탈 수 있을 것 같아. 원래 1시 반 버스 탈라 그랬는데 그냥 빨리 가서 거기서 쉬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우선 터미널로 좀 가보겠습니다. 두둥. 밥을 좀 먹고 가야겠어. 어우, 습해. 아, 어제 밤에도 자는데 새벽에 천장이 뚫리는 줄 알았어. 갑자기 비가 순간적으로 비가 쫙 내렸다가 또 멎었다가 쫙 내렸다가. ขอบคุณค่ะ. 예. 깜짝 놀랐어. 비가 계속 오고 멈추고 하니까 엄청 습한 거예요. 와. 이제 여기서는 물을 다 사 먹으라 그러잖아요. 근데 나 이거 많이 먹어봤는데 아직까지는 괜찮아. 아, 물 개 시원해. 밥이 나왔어요. 빨리 나왔죠? 빨리 먹고 가면 돼. Excuse me? 이게 파오까? 뭐지? Name, 이름, 파오,
ไฟไลท์
name.
กะเพรากะเพราหมู กะเพราหมูไข่ดาว
เออกะเพราหมูไข่ดาว
컷.
Nickname กะเพราหมูไข่ดาว ไข่ดาว กะเพราหมูกะเพราหมู
No, name. 파오무까이? 아, 그런가? 파오무 카이라우. 야, ขอบคุณค่ะ. 이거는 돼지고기랑 보니까 이게 바질 들어간 거예요. 이런 밥류 옆에는 이렇게 오이 같은 거 이렇게 줘요. 이게 김치처럼 먹으라고. 밥 먹는 사이 모기 물렸어. 여기도 물렸어. 아, 습하니까 모기가 많나 봐. 어우.
สุพรรณบุรี
예. 아, 11시 버스 바로 탈 수 있어. ขอบคุณค่ะ. 아, 더울 예정. 아, 모기 물린 거 짜증나. 가려워. 옆구리도 한 방 물린 것 같아. 에라왕 갈 때 사 먹었던 데인데. 아메리카노 아이스. 예. 잔돈을 좀 소비해야겠어. 잔돈이 너무 많아. 동전 지옥이야.
No sugar นะ
No sugar. 동전 지옥, 동전 진짜 많아. 30. ขอบคุณค่ะ. 나 이거 버스에서 먹으려면 이게 있어야 돼. 아, ขอบคุณค่ะ. 아, 야, 이거. 감사합니다. 아, 더워, 더워. 벌써 땀 샤워가. 빨대 거꾸로 꽂아주는 센스.
네, 더워. 지금 출발을 합니다. 10시 59분이거든요. 정시 출발하는 거야. 와, 이런 경우 드문데 너무 좋다. 수판부리. 수판부리까지 70바트 2,800원. 한참 가는데. 햇빛 자리 잘 있죠. 가는 중간에 또 비가 와서 내 가방 맨 뒤에 자리가 나서 맨 뒤로 왔거든요. 여기 엄청 편해. 근데 여기는 방콕 시내도 그렇고 이 시외버스들도 그렇고 더워서 그런지 문을 맨날 열어놔요. 금세 맑아져서 또 창문 열고 금세 또 비가 오고. 이번엔 좀 많이 옵니다. 아니, 금세 또 비가 안 와. 날씨 왜 이래. 이제 거의 도착할 때가 됐는데 내릴 때 비는 안 왔으면 좋겠다. 수판부리 터미널에 도착을 했습니다. 2시간이 조금 더 걸리네요. ขอบคุณค่ะ. 와, 진짜 엄청 작은 도시예요. 이 터미널 사이즈만 봐도 칸차나부리랑은 또 달라. 그래도 이 작은 터미널에 세븐일레븐이 있네요. 이렇게 작게 있어요. 와, 엄청 더워요. 해가 쨍쨍. 숙소까지 한 십몇 분 걸리거든요. 근데 지금이 1시 16분, 도착하면 1시 반. 체크인이 2시인데 해주겠죠? 그럼 나 어디가 있으라고. 근데 딱 봐도 이 수판부리라는 동네가 좀 작아 보여요. 진짜 엄청 작아 보이는데 여기에 한국 관광객이 1년에 한 100명은 오려나? 우선 블로그를 찾아봐도 유튜브 영상을 찾아봐도 수판부리에 대한 정보가 너무 없어요. 근데 구글맵을 봐도 뭐 별로 할 게 없어. 할 거는 제가 만들겠습니다. 이 트럭 봐. 와, 이런 거는 어디서 이렇게 하는 거야? 너무 이쁘다. 이런 거 봐요. 차보다 저게 더 비싸겠다. 이거 모양 해놓은 게. 이거 치과인가 봐. 엄청 귀여워. 이거 봐. 여기도 치과는 비쌀 거야. 그쵸? 태국 분들도 임플란트 하나? 비싸가지고 이거 참. 뭔가 지금 숙소 근처에 다 왔는데, 아, 이게 진짜 너무 한적한데요? 건물은 크네? 낡아 보이지만 크네요? 과연 체크인을 해줄 것인가? 호텔? 아, 야. QR로 결제가 됐으면 좋겠다. 왜냐면은 현금이 별로 없어. 여기 환전하는 데도 있을지 모르겠고. 오케이. 된다, 된다. 오케이. 1시 38분인데 체크인 해주셨어. 수판부리는 어디 갈 데가 있습니까? <laughs> 수판부리래.
막
มังกรสวรรค์
망컨사완. 짜자잔, 수판부리의 방입니다. 와, 진짜 넓고 좋은데 이 오래된 느낌, 그리고 이 호텔에는 나밖에 없을지도 모른다는 느낌. 이 방이 하루에 18,000원 정도 합니다. 더 싼 데도 있는데 저는 도미토리 같은 데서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너무 예민해서 누가 코를 골거나 옆에 있으면 잠을 잘 못 자는데, 더 문제는 제가 코를 고니까 제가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를 줄 거라는 생각 때문에 잠을 또 못 자요. 그래서 돈 조금 더 써서 이렇게 혼자 쓸 수 있는 방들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아마 코를 안 골았으면 훨씬 싸게 다녔을 거예요. 해결이 안 돼, 코 고는 거. 내가 자다가 깜짝 놀라서 깨. 이게 칸차나부리에서도 그러더니, 아, 새들 날아다니는 거 봐. 이 나무들에 다, 아우, 이 새가. 에이, 저 전선 봐봐. 아, 안 보이죠? 이거 봐. 이거 잘못 지나가면 여기 새똥 맞아, 다. 내가 봤을 때 내가 이 동네에 있는 동안 한 번은 내가 새똥 맞을 것 같다, 진짜. 여기 깔끔하고 좋다. 뭐 스테이크 같은 거 판다고 써 있는데 맛있겠다.
Can you speak Thai?
아, 다, 너, 예, คนเกาหลี.
No. คนเกาหลี
이야. <laughs> 치즈 potato?
โซเอา
아, sold out. 이것도 치즈 프라이. 이거 코카콜라야. 아, 요거 딱 보니까 알겠다. 근데 요거는 딱 보고 몰랐어요. 근데 느낌은 코카콜라 병 느낌 나죠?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고가의 그런 스테이크집은 아니에요. 쉽게 말하면 뭐 돈가스 이런 것도 그냥 스테이크라 그러는 거야. 메뉴가 나왔어요. 이런 거야, 스테이크. 뭐 돈가스에 가깝죠. 그럼 태국 소도시의 스테이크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방콕 크루즈 여행보다 분위기가 더 좋은 것 같아. 여기는 관광객 자체가 진짜 없는 곳이래요. 다들 나를 엄청 쳐다봐. 아마 한국 사람은 진짜 1년에 몇 명 안 올 것 같아. 엄청 평화롭고 사람들이 눈 마주치면 다 웃어줘요. 너무 좋다. 갑자기 쑥 오셔서 이걸 주시는 거야. 그래서 안약인가 뭐지 했는데 모기 기피제. 밥 먹다 말고 이거 뿌리니까 웃기긴 하다. 바이바이. 아, 잘 먹었다. 8,000원. 야, 이런 동네에도 대마초가 있어. 곳곳에 있다. 이거 문제가 되는 거야. 여기도 치과가 있는데 치과 이름이 멜론이에요. 저 멜론은 누가 봐도 멜론 아닙니까? 보시면은 이렇게 짧게 요 정도가 우리 숙소에서 나와서 가장 번화한 느낌이거든요. 편의점도 하나 있고. 진짜 작은 동네다. 아, 진짜 맥주 한잔 하는 게 이렇게 소중하구나. 편의점에서 맥주 사서 가는 거 말고는 없는 건가? 아니, 그리고 내가 무슨 술집이 하나 있어서 봐뒀는데 그거 없어졌더라고. 망했나봐. 아우, 시끄러워. 야, 이 구석진 동네에도 이 늦게까지 24시간 인형 뽑기 집은 있습니다. 이렇게. 야, 이 구석진 동네에도 이렇게 인형 뽑기 하는 사람이 많아, 이 시간에. 이게 확실히 놀거리가 없으니까 여기 와서 다들 쉬는 거야. 아, 인형만 뽑지 말고 술이나 좀 팔지. 진짜 태국에선 어딜 가도 세븐일레븐 제일 시원한 것 같아. 아니, 수판부리에서 이제 뭐하냐? 뚜둥. 아, 정말 너무 뜨거워요. 아, 어디 용기 내서 막 갈 수가 없어. 너무 뜨거우니까 잠깐 밥 먹으러 나와도 막 금방 막 등이 줄줄 땀이 흐르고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와, 이렇게 덥냐? 이 집이 그 수판부리 전통 그 뭐 붉은 돼지고기 밥이라는 게 있는데 그거 되게 오래된 집이래요. 그래서 한번 와봤습니다. 살찐 거 봐. 살이 빠져야 되는데. 돼지고기가 왜 이렇게 빨간지 모르겠는데 좀 퍽퍽해요. 퍽퍽한데 소스가 이게 되게 매울 줄 알았는데 다네. 돼지고기 튀긴 부분 있거든요. 여기가 진짜 맛있어. 소스 조금 추가하니까 감칠맛 때문에 더 맛있다. 너무 더워. 저녁에나 또 나와야지.